안 먹어볼 수가
아, 먹어야죠.
아, 지난번에도 엄청 맛있었는데.
없잖아요. 그래도 맛있었어. 근데 이번에는 진짜 근사해 보인다, 여기.
느낌이 그러니까 이거
코스가 어마어마한데요.
<laughs>
뭔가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봐.
와.
이게 뭐야?
도정일이 이날 날짜가 있는데 일주일도 안 됐네, 쌀이.
우와.
오, 바로바로 도정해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도정해서. 오.
쌀 금방 도정하는 거 안 먹어봤지?
네.
진짜 맛있어.
그래요?
엄청 깨끗하다고 막 쌀 자체도.
네. 안으로 그럼 우리 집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본인 식당 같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식당처럼.
<laughs>
결혼하고 이제 얼마 안 됐는데 와이프가 그러면 밥을 해주나?
요리 잘하시잖아요.
궁금해서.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 제가 해주기도 하는데 저보다 더 잘해서 최근에 닭 한 마리 칼국수를
오. 오.
집에서 닭 한 마리 칼국수를 한다고?
집에서, 예, 집에서 해주는데 이거 그냥 못 넘어가더라고요.
진짜?
또 짜가지고 그 둘이 같이 자니까.
아, <laughs> 맛있어.
<laughs> 야, 그런 거 맛있게 서로 나눠 먹으면서 그게 행복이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그 재미가 요즘 엄청 있어서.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다, 되게 맛있는 냄새나, 어떡해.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와, 거봐, 이렇게 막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식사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와, 야, 여기 음식 장난 아니네. 장어예요?
장어입니다.
이거 삼합 먹을 줄 알아요?
네네네.
네, 저 잘 먹어요.
이거 매생이 누룽지네. 세상에.
떡갈비도.
아, 이건.
아, 기본적으로 모든 찬이 밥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저기 밥도둑.
밥도둑들.
어우, 나 침이
아, 진짜.
와, 저도.
<laughs>
줄줄줄줄 나와요. 네네네.
와.
이거 약간 이벤트인데?
예, 아, 이게 퍼포먼스도 있는.
야, 재밌다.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냄새 한번 맡아봐.
좋아요.
구수한 냄새가 나. 이 밥이 쌀알에 윤기가 있고.
와.
세상에. 우리 밥만 먼저 한번 먹어볼까?
와.
이 밥에 윤기 나는 거 봐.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야, 맛있어, 맛있어.
어머, 찰밥 같아. 어머, 어떡하면 좋니? 어쩜 이렇게 찰밥 같아.
맞아. 찰밥 같아.
그냥 일반 쌀인데 금방 도정해서 맛있는 것도 있지만 여주쌀 맛있다고 그러더니 진짜.
와. 진짜 고소하고, 와, 세상에.
도정하는데 가까운가 봐요.
아, 가까워요. 여주에는 쌀이 유명해가지고 도정하는 그 정미소가 많이 있어요.
그럼 남편분이 이런 거 농사 다 지으시는 거예요?
네네.
아니, 먹을 게 너무 많아갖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반찬도 너무 맛있는데요?
응.
다 간이 다 적절하게 너무 잘 배어 있.
아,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뭐요?
이거 19세기 때 이제 그 프랑스에까지 소개가 됐던 사진인데, 짜잔!
어. 어.
보세요.
우와, 밥이
조선 후기 때의 선비들의 식사.
와, 이거 밥그릇이에요?
밥그릇이에요. 밥그릇, 국그릇.
이만한데? 아, 이거 더 큰 것 같은데?
약간
조선이 이제 알려지게 되니까 와서 이제 사진도 찍고 그림도 그리고 풍속도 소개하고 하는 과정인데, 적극적인 식사 문화, 특히 이렇게 쌀을 중요시 여기는 문화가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아.
아, 진짜
인상적이었다.
와.
대단하다.
이렇게 하니까 더 하죠, 그렇죠?
네.
저렇게 먹어야 사실 건강한 건데.
맞아요.
여행의 즐거움 중에 하나는 맛있는 음식을 좋은 사람과 함께 나누는 거.
야.